캘리그라피 질문, 캘리그라피 덕질. 꽃영남과 캘질이에요, 캘질. 오늘의 캘질, 내 글씨 사진과 쉽게 합성하기. 자, 먼저 픽사베이를 검색해 주세요. 픽사베이는 상업적 사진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원하시는 사진을 검색해 주세요. 저는 별을 검색해 볼게요. 자, 위에 보시면 스폰서 이미지는 유료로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 밑에 사진들은 상업적으로, 상업적 사진 무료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캘리그라피랑 같이 어울릴 만한 어둡고 배경에 뭐 최대한 걸리는 게 없는 그런 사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할 때는 배경이 간단하고 깨끗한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이 사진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면 무료 다운로드 적혀 있죠? 그리고 픽사베이 라이센스, 상업적 용도로 사용도 가능하고 출처 안 밝혀도 된다고 써 있습니다. 자, 크기는 제가 일구이공에 일이팔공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사진이 있는데요. 저는 사진을 두세 개 정도 항상 받아 놓습니다. 생각보다 사진들이 합성하면은 생각보다 안 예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두세 개 정도 준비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사진도 제가 마지막으로 다운받아 볼게요. 여러분도 천천히 해보세요. 갤러리로 들어가시면 다운로드 안에 이렇게 사진이 잘 받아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캠 스캐너를 받겠습니다. 캠 스캐너는 사진 뒤에 배경을 조금 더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거라서 저는 이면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카메라 표시 있는 걸 누르시고요. 모드가 다른 곳에 돼 있다면 모드를 문서 모드로 바꾸시고 사진을 찍어주세요. 찰칵. 자, 원하시는 크기만큼 설정을 하시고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바로 검정 흰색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오른쪽 상단의 삼각부를 누르시면 이미지라는 게 뜨고요. 그것을 카카오톡, 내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보내듯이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눌러서 저장해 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 감성공장만 받으시면 됩니다. 감성공장이 정말 쉬운 앱이에요. 자, 포토에 배경에 까실 사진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캘리그라피에는 역시 글씨 쓴 걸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것만 누르시면 바로 흰색과 검은색을 인식해서 흰색 배경을 바로 날려줍니다. 자, 이렇게 밑에 화이트를 누르시면 저렇게 글씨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기울기, 각도, 그리고 뭐 자르기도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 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밑에 컬러도 정말 세밀한 것까지 다 바꿀 수 있습니다. 너무 편리하죠? 자, 위치도 이렇게 예쁘게 바꾸셔서 저 위에 체크 표시만 누르시면 저장이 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투명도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검정, 흰색, 반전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장해 볼게요. 어떠셨나요? 우리 가족, 우리 아기, 반려동물에게도 이렇게 캘리그라피로 합성해주면 너무 좋겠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꽃영남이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